자, 쭉 잘 나와 있고요. T2가 루트 2 T1이래요. 근데 쭉 한번 보면 지금 중력의 크기가 나와 있는데 실제로 타원궤도를 이렇게 돌 거 아니에요? 여기서 제일 컸다가 여기서 제일 작았다가 다시 제일 커지겠죠? 그래서 B 같은 경우는 이렇게 돼서 요만큼이 주기가 될 거예요. 2T2. 그 다음에 A 같은 경우는 최소값에서 다시 최소값이 되거나 뭐 최대값에서 다시 최대값이 되는 T1이 주기가 되겠죠. 그래서 일단 요걸 알 수 있겠다. 그랬을 때 기역 타원궤도 긴반지름은, 자, 요거를 해결해 달랍니다. 그렇죠? 자, 그러면 주기의 제곱이 긴반지름 세제곱에 비례하니까 T1의 T2, 그렇죠? T1의 제곱 대 2T2의 제곱이 RA라고 할까요? RA의 세제곱 대 RB의 세제곱이다 라고 하면 되겠죠. 그러면 결국은 RA 세제곱에 4T2의 제곱이 될 거고 이쪽은 T1의 제곱에 RB의 세제곱이 되겠다. 제곱이니까요. T2의 제곱이 2T1이네요. 그래서 요만큼 대신에 2T1을 대입하면 8이 나오겠죠? 그래서 결국은 아, 두 배다. 뭐가 두 배인지는 모르겠다만 뭐 어쨌든 RB가 두 배인 것 같아요. 설마 뭐 저거를 거꾸로 쓰기 했겠어요. 그죠? 자, 그 다음 RB의 최소값은 RA의 최대값보다 크다라고 했는데요. 이게 좀 이제 또 귀찮은 게 A 같은 경우는 중력의 최소값이 2F, 최대값이 4F예요. 그래서 저기서 RA를 쓰긴 했는데 네. 어쨌든 최대일 때를 R1이라고 하십시다. 네. R1이라고 하면 최소일 때는 2R1인 거죠. 그래서 R 제곱분의 형태니까 4분의 1이 된 거잖아요. 그 다음에 B 같은 경우는 최대일 때를 저희가 R2라고 하면요. 그렇죠? 최소일 때의 거리는 3의 제곱의 형태니까 3R2가 되겠죠. 그래서 긴반지름이 2분의 3R1이고 2분의 3R1이고 그 다음에 긴반지름이 2R2죠. 이렇게는 2R2입니다. 됐어요? 근데 아까 저희가 긴반지름이 B가 A의 두 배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그럼 B의 긴반지름 2R2가 니은이죠? 2R2가 2분의 3R1의 두 배다 라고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죠?
됐습니까? 자, 그러면은 지워질 거고요. 결국은 R2가 2분의 3 R1이 될 거예요. 그러면 RB의 최소값이 R2죠. RA의 최대값하고 비교를 하세요. 최대값은 2R1이죠, 다시. 그래서 최소값이 최대값보다 작죠? 그렇죠? 그래서 최대값보다 작다가 될 거고요. 왜 저는 의미 없는 짓을. 자, 질량은 B가 A의 32분의 81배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. 자, 이제 힘의 크기를 비교해 보자는 거죠. 마지막으로 또. 네. 그래서 R2일 때가 9F니까요. 정말 별 볼 일 없는 문제를 최대한 귀찮게 해주고 있는. 그래서 R 제곱분의 R2의 제곱분의 그 다음에 G의 large M, 행성의 질량일 거고요. 그 다음에 MB를 한 게 9F예요. 그리고 A에 대해서는 8F로 갈까요? 그죠? 귀찮으니까. R1의 제곱분의 G의 M의 MA를 한 게 8F인 거죠. 자, 두 식을 나눠버리면 GM, GM은 사라질 거고 F, F도 사라질 거고. 그리고 아까 R2가 2분의 3 R1이라고 그랬으니까 4분의 9가 되겠네요. 그래서 이렇게 곱하고 이 자리가 4분의 9인 거니까요. 그럼 전체적으로 9분의 4가 되겠죠? 그죠? 그래서 9분의 4 MB 나누기 MA가 8분의 9가 되더라. 이런 거죠. 그래서 최종적으로 MA분의 MB를 구해보면 MA분의 MB를 구해보면 32분의 81이 나오겠네요. 에야, 아, 맞네요. 그죠? 맞아요. 해피. 네.